국내 부동산 시장은 오랜 시간 동안 상승세를 이어온 후 점차 하락 국면으로 진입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일시적인 조정이 아니라 구조적 원인에 기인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계 부채의 급증, 전세 제도 변화, 해외 투자자의 외면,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감의 한계 등 복합적인 요인들이 맞물리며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크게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첫째, 한국 부동산 시장은 오랫동안 대출에 지나치게 의존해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을 살 때 빚을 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며 이를 통해 시세 차익을 노리는 갭투자 문화가 확산되었습니다. 그러나 가계 부채가 1,000조 원을 넘어서는 상황에서 더 이상 대출을 통한 가격 방어와 상승을 지속하기는 어려워졌습니다. 대출 규제의 강화와 금리 정책의 불확실성, 그리고 경기 침체의 가능성은 소비자들이 더 이상 대규모 부채를 감수하면서까지 부동산에 뛰어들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둘째, 전세 제도의 변화 역시 부동산 가격 하락을 부추길 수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 부동산이 매력적으로 여겨졌던 이유 중 하나는 전세를 통한 레버리지 활용이었습니다. 전세가율이 높을수록 소액의 실투자금으로도 큰 규모의 부동산을 사들일 수 있었고, 이는 전반적인 가격 상승을 뒷받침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전세가 상승이 한계에 다다르고 월세 비율이 증가하면서 이러한 투자 패턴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월세 전환은 임대 수익률을 높이기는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 수익 극대화가 어렵고 실수요자 또한 부담이 커져 결과적으로 거래량 감소와 가격 안정화 혹은 하락세를 이끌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해외 투자자들은 한국 아파트 시장을 매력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있습니다. 해외 투자자들은 상업용 부동산에는 관심을 가지지만 아파트 시장에는 높은 진입장벽과 낮은 임대 수익률 때문에 진출하지 않습니다. 전세 제도를 낯설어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해외 자본이 쉽게 들어올 수 없는 구조에서는 외국인의 유입으로 집값이 상승할 여지가 줄어듭니다. 이는 국내 수요로만 집값이 지탱해야 한다는 뜻이며 국내 경기 침체나 가계 부채 부담이 커질 경우 가격 하방 압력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넷째, 금리 인하 기대감 또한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자체가 수요를 단기간 내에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하기는 어렵습니다. 경기 침체 국면에서 금리를 약간씩 낮춘다고 해서 대규모 차입을 통해 부동산을 매수하려는 수요가 크게 늘어나기 쉽지 않습니다. 과거에도 금리 인하가 가격 반등을 이끈 사례는 제한적이었고 오히려 경제 상황이 불안정한 상태에서의 금리 인하는 실수요자들의 신중함만 더욱 부추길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대규모 신규 입주 단지의 효과 역시 무시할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둔촌주공 재건축 단지의 입주는 지역 전세 가격 하락, 매물 증가, 그리고 주변 시세 하락 압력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거 언론이나 일부 전문가들은 입주 전에 입주 효과가 없다고 단정 지었지만 실질적인 물량 출회가 시작되면 시장은 냉정히 반응합니다. 대규모 신축 단지로 인해 기존 주택 시장의 물량 과잉이 발생하면 가격 하락은 불가피해집니다. 정리하자면 앞으로의 부동산 가격은 하방 압력을 지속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가계 부채 비율, 전세 제도의 약화, 해외 자본의 외면, 금리 인하의 미미한 효과, 그리고 신규 입주 단지의 공급 증가는 모두 부동산 시장의 장기적 하락 추세를 예고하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리한 빚을 내어 주택 매입에 나서기보다는 시장 변동성을 주시하며 하락 국면에서 거래량 증가라는 명확한 시그널을 기다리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약대동 부천하이파크입니다. 2017년 준공 1613세대, 전용면적 84.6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8,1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1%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5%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 소세울역 중흥 S클래스입니다. 2006년 준공 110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2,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0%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 부천범박힐스테이트 4단지입니다. 2003년 준공 1387세대, 전용면적 99.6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8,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0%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7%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중동 팰리스 카운티입니다. 2009년 준공 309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9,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9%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 송내자이입니다. 2009년 준공 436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9,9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9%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8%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동양파라곤입니다. 2007년 준공 113세대, 전용면적 123.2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7,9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8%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1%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 양호파크타운입니다. 2003년 준공 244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7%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5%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 옥길호반베르디움입니다. 2017년 준공 1420세대, 전용면적 97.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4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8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7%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2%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 부천옥길자이입니다. 2018년 준공 566세대, 전용면적 90.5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5억 3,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7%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5% 오른 금액입니다. 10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 옥길센트리뷰입니다. 2017년 준공 1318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1% 오른 금액입니다. 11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오정구 오정동 오정휴먼시아 2단지입니다. 2006년 준공 501세대, 전용면적 110.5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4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6억 4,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7% 오른 금액입니다. 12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다정한마을 금강입니다. 2003년 준공 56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9,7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1,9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 오른 금액입니다. 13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 옥길브리즈힐입니다. 2016년 준공 1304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9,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6억 1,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 오른 금액입니다. 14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 부천범박힐스테이트 6단지입니다. 2003년 준공 669세대, 전용면적 70.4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9% 오른 금액입니다. 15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진달래마을 신동아입니다. 2002년 준공 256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4억 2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7% 오른 금액입니다. 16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하얀마을 아이파크입니다. 2002년 준공 511세대, 전용면적 101.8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4억 1,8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7억 7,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6% 오른 금액입니다. 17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오정구 여월동 여월휴먼시아 3단지입니다. 2007년 준공 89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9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7억 1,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38% 오른 금액입니다. 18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중동 부천중동 해링턴 플레이스입니다. 2019년 준공 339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9,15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5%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8% 오른 금액입니다. 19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행복한 마을 금호입니다. 2002년 준공 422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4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7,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8억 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7% 오른 금액입니다. 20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송내동 푸르지오입니다. 2005년 준공 1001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7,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8% 오른 금액입니다. 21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 범박파밀리에 포레스트입니다. 2011년 준공 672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7,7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8% 오른 금액입니다. 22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 부천범박힐스테이트 1단지입니다. 2004년 준공 1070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6% 오른 금액입니다. 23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라일락마을 경남하너스빌입니다. 2002년 준공 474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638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4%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288% 오른 금액입니다. 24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역곡동 역곡4차의 편한 세상입니다. 2005년 준공 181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5억 7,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 오른 금액입니다. 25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백송마을 LGSK입니다. 2002년 준공 496세대, 전용면적 98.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4억 5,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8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3% 오른 금액입니다. 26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라일락마을 신성미소지움입니다. 2002년 준공 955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2,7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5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5% 오른 금액입니다. 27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라일락마을 서해입니다. 2002년 준공 454세대, 전용면적 127.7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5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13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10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3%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8% 오른 금액입니다. 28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스타팰리스입니다. 2004년 준공 204세대, 전용면적 75.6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4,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1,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0% 오른 금액입니다. 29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 부천범박힐스테이트 3단지입니다. 2004년 준공 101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8% 오른 금액입니다. 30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범박동 부천범박힐스테이트 2단지입니다. 2004년 준공 490세대, 전용면적 84.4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3,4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8% 오른 금액입니다. 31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 옥길한신더휴입니다. 2017년 준공 616세대, 전용면적 97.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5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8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 오른 금액입니다. 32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소사본동 소사SK뷰입니다. 2004년 준공 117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2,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2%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6% 오른 금액입니다. 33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약대동 부천위브 트레지움 2단지입니다. 2012년 준공 1013세대, 전용면적 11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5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8억 3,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5% 오른 금액입니다. 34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푸른마을 한라입니다. 2002년 준공 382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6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6억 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1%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7% 오른 금액입니다. 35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소사구 옥길동 LH 옥길레일라움입니다. 2016년 준공 924세대, 전용면적 59.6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5,417만 원에서 최고액 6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3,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1% 오른 금액입니다. 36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역곡동 대림이 편한 세상 1차입니다. 2004년 준공 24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2억 6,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1월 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7% 오른 금액입니다. 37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중동 부천중동 스타펠리움입니다. 2017년 준공 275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5% 오른 금액입니다. 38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진달래마을 대립입니다. 2002년 준공 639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3억 9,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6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3% 오른 금액입니다. 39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행복한 마을 서해입니다. 2002년 준공 402세대, 전용면적 112.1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5억 1,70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3% 오른 금액입니다. 40번째 아파트는 부천시 원미구 상동 상동 스카이뷰자이입니다. 2018년 준공 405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6년 전 가격 6억 2,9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0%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7% 오른 금액입니다.